리노 형이랑 커플 신발 뭐 어떠냐고요?
아, 올렸어 그거? 버블에?
네, 올렸어요. 아까 이엔이가 찍어줬어요.
<laughs> 아니, 어이가 없어. 그것만 들고 왔어?
아니, 두 개, 신발 두 개 챙겨왔지.
뭐 챙겨왔더라? 뭐 신고 왔었지?
보메로 그거 하나 신고.
아, 맞네. 형 이번에 산 거. 그거 산, 산다고 막.
그 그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제가 먼저 샀어요.
맞아.
제가 먼저 사서 그 영케이 형님이랑 특 챌린지 찍을 때도 그 신발을 신고 있었는데 리노 형이 어느샌가 따로 샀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제가 물어봤죠. 이번 파리 때, 파리 짐 쌀 때 형 커플 신발 챙겼어? 이러니까 <laughs> 겁나 웃으면서 아 당연하지 막 이러면서.
<laughs> 여러분, 이게 얘기만 들어보면은 가관즈가 엄청 친해 보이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. 맨날 숙소에서 이렇게 티격태격하고 있어요. 보고 있으면은 진짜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. <laughs> 진짜. 지금 우리 숙소는 요새?
요새 뭘로 티격태격하지?
몰라, 이상한 걸로 맨날 티격태격해. 형, 형은 왜 자꾸 방에 들어가서 먹어? 너가 왜 신경 써? 이러면서 <laughs> 내가 알아서 할게.
같이 먹으면 좋으니까.
<laughs> 같이 먹으면 좋잖아. 이러면서 <laughs> 맨날 싸우고.
고양이에요.
네.
습성이 약간 고양이 같아요. 이렇게 와가지고 자기 먹을 거 챙겨갖고 방으로 들어와가지고 먹고 또 다 먹으면 이렇게 보다가 나와가지고 치우고.
가끔 감자가 지금
아 나가! 왜 형 얘기하니까 웃냐고.
감자는 마술사다. 아, 감자 조림도 되고 감자탕도 된다.
아 고양이 고양이 얘기하니까 고양이 티셔츠 입고 왔다.
마술사다. 이 침대 좀 왜?
리노쿤 커플 신발 얘기 좀 해봐.
네가 하세요.
나 이미 했어.
그럼 됐지 뭐.
<laughs>
<laughs> 그럼 됐지 뭐.
아 얘기 좀 해봐. 왜, 왜 챙겨왔는지.
뭘 얘기해요? 어?
왜 챙겨왔는지.
아, 승민짱이 챙겨오자 그래가지고 챙겨왔습니다.
네. 저 챙겨오자고 한 적 없어요.
아니, 난 먼저 챙겼어. 솔직히 내가 먼저 챙겼어.
제가 먼저 샀어요, 신발.
네가 먼저 샀는데 내가 먼저 챙겼잖아. 여기서 신으려고.
나 챙기려고 했어.
근데
그래서 형한테
또,
야, 그렇게 따지고
물어봤지.
또, 또 이렇게 싸운다고.
들어가면 야, 내가 먼저 태어났어.
<laughs>
<laughs> 아니?
그거랑 신발이랑 연관 없지, 형. 연관이 없지, 형.
내가 먼저 태어났어 그럼.
아, <laughs> 힘들어요.